음. <laughs> 모모야, 모모야.
예.
여기 그 뻘콘도에 새로 어 저기 레페이의 사인이 들어왔어요.
네. 예, 예.
미얀마 커피샵.
커피 아니, 라페.
아, 아 미얀마 커피 아니고 <laughs> 레페이. 아, 그래. 어쨌든 미얀마 음료.
예, 네, 맞요.
어 이름이
이거 카카사.
카카사인.
예.
어
이거 카카 아니고 미얀마의 까까.
까까.
예, 까까.
아, 의미가 없다며.
의미 없다. 이렇게.
의미 없어.
예, 닉네임 이렇게.
그냥 이름이야.
예. 예.
어. 여기 레페이에 어, 음료수.
이거 라페. 예. 이거 노메. 뽕만.
아, 봉마는 노멀.
노메.
그 다음에 초세이는 약간 sweet.
이거 sweet. 약간 sweet 아니, sweet.
아, sweet.
예. <laughs>
<laughs> 약간 sweet 아니고 sweet.
Sweet.
이천 짜.
예, 이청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이건 저도 몰라. 이거 네.
너도 몰라?
나는 몰라.
이거는 짜오 파다운.
저, 배당, 배당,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짜 세이.
자세, 색, 색.
짜세이는 뭐예요?
이거 no sweet.
No sweet.
예.
아, sweet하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포짜.
거 뻗자. 거, 거.
포짜는 뭐야? 조금 sweet?
조금 sweet 아니고 이렇게 sweet 아니 다 근데 이렇게 달라.
어,
Sweet 아니 조금 달라.
sweet 아닌데 달라. <laughs> 그냥 먹어.
예. <laughs> 이거 이거 조금 sweet.
그냥 마셔. 아, 그 다음에 초보짜는 조금 sweet해요.
이거 초보자. 예. 예, 조금 sweet.
아, 초세인 좋아해?
예.
어, 그만 들어가서 한번.
예.
너 돈 없죠?
없죠.
<laughs> 잠깐만 있어. 카카, 카카티 마실 거야, 오늘?
카카티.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거 카카 해.
아, 뭐가 메인인지 한번 마셔보려고? 어, 그래, 알았어요. 가보자. 가자.
이거 미니야.
여기 너무 안에 시끄러워서 그냥 모모가 시키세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가, 올라가.
어, 웰로 야래? 웰로 야래? 아, 웰로 마야고?
이거 알아?
어.
이거 옛날에 popular야.
아, 옛날에 유명한 배우.
이거 옛날에 popular 배우, 예.
아, 이 사람.
예. 외우.
어, 이름이 뭐라고?
외우.
웨인우. 어, 요 위에도 유명한 것 같은데?
예.
요 위에도.
예, 킨타누. 킨타누.
킨따누.
예.
유명했어.
예.
아, 킨따누, 웨인우.
외우.
아, 여기 있는 사람들 옛날 미얀마 famous actor, actress.
예. 이거 저해야. 알아?
<laughs> 몰라.
어?
선생님 어떻게 알아? 너무 유명했어?
아, 올라가.
어, 너 올라가. 여기 뭐 이렇게 예쁘게 해놨네. 안에 인테리어가 어 약간 어 이렇게 해놨네. 어, 사람이 없네 여기는.
예.
어, 아침 일찍 와서 그렇구나. 어, 뭐뭐 앉고 싶은데 앉으세요.
네.
어. 어이구. 어. 옛날 매거진.
옛날 매거진. 예.
아, 한국으로 썬데이 서울. <laughs> 어, 몰라.
<laughs> 이거 알아? 아, 이거 지금 popular 이거 타타모.
어?
아따. 연애 연애.
지금 actor. 아, 옛날 드라마나 영화에 나왔던 actor.
옛날 아타 이거를 아타. 영화 아타.
아, 유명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타타모우.
테테모우? 어, 알아요, 테테모우.
내 이름이 모모타야.
너 모모태야?
<laughs> 네, 내 할아버지는 또 너무 좋, 너무 좋아해 이거.
아, 할아버지가 이 사람을 너무 좋아해.
예, 이렇게 내 이름이 모모타야.
아, 그래서 모모테스로 만들었어?
예, 예.
거꾸로.
예. <laughs>
아, 이 아가씨는 지금은 이제 아가씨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딸이 있잖아.
아가씨 아니, 딸이 있어. 딸 하나 하나 있어.
드라마에 많이 나오잖아.
예.
티비 틀면 맨날 나오는 아가씨. 지금은 아가씨 아니지. 어. 아줌마.
하지 마.
<laughs> 지금 아줌마.
<laughs> 하지 마.
모모도 지금은 아가씨.
예.
결혼하면 아줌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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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